네, 지금 여기 전시되어 있는 것은 고생대 데본기 때 살고 있었던 그 고대 육식 어류인데요. 그 육식 어류가 그 당시에 실질적으로 이 턱들을 어떻게 움직이면서 활동을 했었는지 그 모습을 재현한 그런 어, 작동 모형이 되겠습니다. 지금 여기 보시는 것이 바로 그 둔클레오스테우스의 그 머리 그 쓰리디 모델인데요. 어, 보통 박물관에 전시되어 있는 것은 이와 같이 고정된 형태로서 어, 묘사가 되고 있고요. 이것을 실질적으로 어떤 식으로 움직였는지, 이 턱들을 움직였는지에 대해서 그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와 같은 어, 작동 모형을 제작하게 됐습니다. 이것들이 움직이는 방식이 인간하고는 그 구동 방식이 다르거든요. 보통 사람들은 턱이 한 개의 관절만을 가지고서 그 축으로서 아래턱을 움직여서 턱을 움직이는 데 반해서 초기에 출현했던 그 어류라든지 지금의 그 바다에 살고 있는 많은 견고류들이 실제로는 턱이 굉장히 많은 관절 구조들이 복합적으로 움직여서 턱을 가동하거든요. 그래서 그렇게 움직일 때 지금 둔클레오스테우스 같은 경우도 관절이 사람과 다르게 어, 머리 뒤쪽에 하나와 아래턱 쪽 두 개가 한꺼번에 두 관절이 움직여서 갑작스럽게 이 앞에 구강 부분을 확장을 시키거든요. 그렇게 확장을 시킬 때 입 안쪽이 갑자기 공간이 넓어지면서 저압 상태가 되니까 바깥에 있던 머리가 입속으로 빨려 들어오게 됩니다. 그래서 그러한 방식을 이 모형에서 재현을 하게 된 거죠. 그래서 이거를 작동시키게 되면은 입을 벌릴 때 저압 상태의 입 안으로 먹이가 빨려 들어오는 것을 연동해서 구동하도록 그렇게 제작을 했습니다.